안녕, 초원이, 초윤이. 잘 지냈어요?
네.
오늘은 꿀벌로봇 비봇 세 번째 이야기를 진행해 볼 거 알겠죠?
네.
자, 오늘 친구들과 함께 이야기할 친구, 토끼 친구 소개할게요. 안녕, 인사, 악수, 반가워요. 다음 친구도 인사, 악수, 반가워요. 자, 오늘 꿀벌로봇 비봇이 이제 요리사로 바뀔 거예요. 알았죠?
네.
요리사는 뭘 만들어요?
음식.
음식을 만들어요. 초원이 어떤 음식 좋아해요?
저는 계란말이요.
계란말이 좋아하는구나. 어떤 색의 계란말이를 좋아해요? 노란색? 그래요. 계란말이 노란색이니까 그렇죠. 초인이는 어떤 음식 좋아해요? 초인이는 아침밥을 먹고 왔구나. 그쵸? 그래서 특별히 할 말이 없구나. 자, 그래서 오늘 준비한 요리사 비봇 등장할게요. 짜잔! 안녕, 나는 요리사 비봇이야. 우리 친구들과 함께 맛있는 요리를 만들어 주려고 해. 아침밥들은 먹고 왔니? 맛은 있었니? 오늘은 아저씨랑 같이 아빠랑 같이 맛있는 음식을 만들어 볼 거예요. 알겠죠? 자, 준비됐어요?
네.
준비됐어요?
네.
네, 좋아요. 자, 요리를 만들려고 하는데 아까 우리 초니 친구가 말했던 그 계란말이를 한번 만들려고 했었어요. 근데 계란말이를 만들려고 이제 아빠가 이제 냉장고를 열고 준비를 하고 있는데, 어, 파가 있어요. 그쵸? 어, 소금이 있어요. 그쵸? 어, 근데 냉장고에 뭐가 없어요?
계란.
계란이 없어요. 그쵸? 그래서 우리 친구들이 계란말이를 만들 계란을 찾으러 저기 멀리 가게로 가볼 거예요. 알겠죠?
네.
자, 가게 갈 준비되어 있어요?
네.
우리 친구들이 직접 걸어가서 가는 게 아니라, 자, 로봇을 이용해서 가볼 거예요. 알겠죠?
네.
자, 준비됐죠?
네.
자, 그러면 우리 한번 매트 갖고 와볼게요. 자, 친구들, 아까 전에 요리사 아빠가 뭐가 필요하다고 그랬죠?
계란.
계란이 필요하다고 했어요. 자, 근데 자, 저기 꿀벌 친구가, 꿀벌 로봇가 여기에서 출발해가지고 계란은 어디에 있을까요? 여기 가게에 있어요. 그쵸?
네.
자, 꿀벌 로봇가 여기서 출발해서 심부름을 할 거예요. 계란을 사러 갈 거예요. 알겠죠?
네.
자, 가는데 어? 길이 아무것도 없어요. 그렇죠? 그래서 우리가 우리 꿀벌 로봇 비봇이 편안하게요, 안전하게 갈 수 있도록 길을 만들어 볼 거예요. 알겠죠?
네.
자, 길을 만들 수 있는 벽돌 아빠가 준비해 봤어요. 자, 우리 친구들이 벽돌을 한번 같이 만들어 볼 거예요. 알겠죠?
네.
자, 이렇게 벽돌이 한번 잡아볼까요? 친구들 함께? 벽돌이 이렇게 있어야 알았죠? 벽돌을 세우려면은 이렇게 세우면 돼요?
아니요.
벽돌이 누웠어요. 그렇죠?
네.
벽돌이 잠을 자는 거예요. 그렇죠?
네.
어, 벽돌이 왜 저러지? 그렇죠? 이건 아닌 것 같아요. 어떻게 하면 될까요? 벽돌이 세워질 수 있도록 하기 위해서는 이렇게 놓고 이렇게 반을 접어볼게요. 반을 예쁘게 접어보자. 접고서 어려울 수 있어요. 끝점과 맞추고 다른 끝점을 맞춘 다음에 이렇게 해서 쏙 연결하면 와! 뭐가 됐어요? 벽돌이 얇아졌어요. 그렇죠? 얇아졌는데 여기를 살짝 이렇게 해주면 짜잔! 어머! 벽돌 담이 되었어요. 벽돌이 세워지는 거, 그렇죠? 어때요? 준비 할 수 있겠죠?
네.
자, 또 다음 것도 만들어 보고요. 만든 건 여기다 자리에 내려놓고요. 또 그 다음 것도 내려놓고요. 자, 또 만들어 보세요. 각자. 어우, 너무 잘 만든다. 저 손가락으로 꼭꼭꼭 눌러주면 좋겠어요. 그렇죠? 자, 벽돌 하나만 더 만들어 볼게요. 하나. 아우, 잘했어요. 아주 꼼꼼하게 잘했어요. 저희. 아우, 잘했어요. 자, 친구들 드디어 꿀벌 친구 비봇이 나타날 거예요. 알겠죠? 짜잔! 여기에서 꿀벌로부터 비봇이 출발할 건데요. 지금 저기에서 출발해서 여기까지 와볼 거예요. 알겠죠? 자, 우리 친구들이 비봇이 잘 갈 수 있도록 길을 잃어버리지 않고 한 번에 갈 수 있도록 자, 이걸로 길을 만들어 주세요. 그렇죠?
네.
자, 어떻게 만들면 그렇지, 거기다 만들어주고, 그렇지, 거기다 만들어주고, 그렇지. 어, 그렇, 아, 그렇구나. 그렇네. 또, 어, 이렇게 하면 되겠네. 그렇죠? 자, 그렇지. 어, 좋아요. 이것도. 그렇지. 됐네. 자, 이렇게, 이렇게만 해볼까요? 자, 그러면 먼저, 어, 우리 초은이 친구가 먼저 해볼까요?
네.
자, 꿀벌로부터 비봇이 여기서 출발해 여기까지 와볼 거예요. 자, 말로 해보자. 자, 어떻게 하면 될까요? 앞으로 가야 될까요? 뒤로 갈까요?
앞으로.
자, 앞으로 가면 되겠어요. 그쵸? 자, 여기 있는 카드를 한번 잡아줘. 앞으로 카드.
자, 그 다음에 앞으로 왔어요. 그 다음에 어느 방향으로 돌아야 돼요?
오른쪽.
오른쪽에, 그렇죠? 자, 오른쪽 카드. 자, 어떤 게 오른쪽 카드예요? 어, 그렇구나. 그렇죠? 그 다음에 오른쪽으로 돌았어요. 그 다음에 또 어디로 가야 돼요? 앞으로. 앞으로 카드. 또 어떤 카드? 앞으로. 됐어. 이름 충분해요? 그리고 맨 마지막에 어떻게 해야 되죠? 출발 하면 되겠죠. 그렇죠? 자, 지금 놓여져 있는 카드를 순서대로 우리 초은이 친구가, 초은이가 눌러볼까, 알겠죠? 자, 자, 버튼을 켜고, 그렇지. 내려놓고, 자, 눌러보세요. 앞으로 가고, 오른쪽으로 돌고, 앞으로 오고, 앞으로 와서, 고마워. 계란 성공! 초은이 잘했어요. 자, 로보트가 가게로 올 수 있도록 길을 같이 만들어 볼게요. 알겠죠? 자, 둘이 자, 이렇게 나눠서 만들어 보세요. 그렇지. 어우, 잘했어요. 길을 너무 잘 만들었어요. 그렇죠? 자, 꿀벌로봇 비봇이 여기서 출발해서 여기 오도록 우리 초인이가 해볼 건데, 자, 먼저는 어떤 말, 명령어를 쓰면 좋을까요? 앞으로. 자, 카드를 줘볼 테니까. 자, 그렇죠. 앞으로 갖고 가고요. 그 다음에 어떻게 움직이면 될까요? 비봇이. 앞으로 왔어요. 저기. 자, 자, 어떤 카드를 쓰면 좋을까요? 자, 초인아, 여기서 앞으로 왔어. 오른쪽으로 가야 돼요? 왼쪽으로 가야 돼요? 왼쪽에. 자, 골라보자. 어떤 카드예요? 고르세요, 이제. 그렇죠. 갖고 가고요. 그 다음에 어디로 가면 돼요? 갖고 가세요. 왼쪽으로 왔고, 그 다음에 앞으로 갖고 가고요. 그 다음에 그렇지, 앞으로 갖고 가보자. 맨 마지막에 어떤 명령어 쓰면 돼요? 출발 명령어 쓰면 되겠죠, 그렇죠? 자, 초인 눌러보자, 이제. 자, 버튼을 켜고요. 됐어. 자, 그렇지.
와, 잘했다. 초인이 수고했어요. 박수.